오늘 협동전을 조금 해볼 거예요. 한 가지 아이디어가 생각이 났는데 가능한지 모르겠어요. 실패할 수도 있고 성공할 수도 있지만 어, 오늘은 에너지에 이 점화주사위를 사용해서 에스피를 서포 것까지 제가 다 땡겨오는 그런 구도로 협동전을 한번 진행을 해볼 거예요. 일반 성장을 넣는 것보다 도박 성장을 넣는 게 더 나을 것 같긴 하거든요. 계속 중간중간에 에스피가 서폿이 펑크가 날 텐데 그렇다고 복제를 들기에도 애매하단 말이에요. 왜냐면 복제를 들게 되면 서폿이 암살을 많이 날리지 못할 거란 말이야. 결국은 혼자 빌드업을 진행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도박 성장으로 한번 처음에 한번 해볼게요. 일단 구상이에요. 첫 번째 시도. 아, 이거 될지 모르겠다. 일단 네, 광산 서폿이 들었고요. 좋아, 인사, 인사 받고 시작하자. 도박 성장이 일단 많이 나와야 돼요. 이거 분명히 딜력 부족하거든. 어, 나왔죠? 바로바로 복사하자. 조커가 초반에 도박 성장이랑 많이 많이 나와줘야지 고눈금 달을 확보할 수 있어요. 제가 이, 어, 협동전에서 에너지를 이용해서 많이 돌려봤기 때문에 이 초반에 에너지 딜량이 엄청나게 모자란 걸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고눈금 달을 확보해야 된다. 그래도 십삼 달인데 십삼 달의 효과를 제대로 발휘를 하면 좋겠죠? 어후, 이거 봐봐. 나이트 스킬 맞아야 됩니다. 생각보다 도성이 안 뜨네. 도성이 안 뜨네. 큰, 큰일이네. 가운데로, 가운데 줄로 좀 모아야 되겠다. 도성이 안 떠. 떴고요. <laughs> 아, 에스비 빨아먹는 거 완전 꿀맛인데? 꿀맛이잖아 이거. <laughs> 조금 에스피 좀 빨아볼까? 딜력이 딸리니까 초반에 조금 빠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laughs> 어이구, 어이구 좋아요. <laughs> 무조건 고달 나와야 되는데. 아, 왜 이렇게 위태위태해. 이거 봐봐. 이렇다니까요. 아직까지는 그렇게 광산의 효과를 제대로 보지 못하고 있고, 분해기 필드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칙 하면서 탁 놓으면은 전체적으로 눈금이 향상이 됐을 텐데. 어차피 나이트 맞아야 되거든요. 허, 야, 이게 진짜 이거 기분 좋은데? 자, 됐다. 이제 full up이다. 어, 좋았어. 아주 맛있는데? 호, 에스비 봐봐. <laughs> 맞고 시작하자. 어! 잠깐만. 아, 아, 칠 달 떴는데 이거 어떡하니? 아, 이거는, 야, 이거는 잠깐만.
아, 이거 하... 맞지 말자. 예, 그냥 가자. 이거는 예, 이, 이대로 가요. 그냥. 예, 예, 가요. 예, 이대로 갈게요. 맞지 않고. 좋은데? 하필 여기 딱 떠버리네. 좋은 자리에. 뭐 다른 쪽에 이제 고눈꿈 달을 또 확보하면 되니까 이런, 이런 쪽에 여기에 확보하죠. <laughs> 에스피를 조금 더 모으고 나서 여기 이거, 이거 놔둬. 이, 이거 놔두고 이거 놔두고. 어, 지금 거의 얼추 자리 괜찮은데? 오히려 도박 성장 때문에 조금 더 배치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이거 너무 좀 보기 안 좋다. 편하게 편하게 날려도 돼요. 날려도 상관없어요. 편하게. 이거 아무래도 도박 성장은 큰 실패인 것 같다. 어? 어라? 어라 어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자, 머리 좀 잠깐 쓰자. 여기서 어, 칠 달 하나를 복사하고 어떤 게 이득일까? 이거, 이거 영향 다 제대로 받고. <laughs> 아, 이거 안 되잖아. 그러면은 결국은 도박 성장 때문에 눈금이 너무 높아져가지고 음, 여기는 점화주사위를 제대로 효과를 발휘할 수 없었어. <laughs> 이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겠다. 어쩔 수 없다. 이렇게 가고. 오, 좋아요. 자, 생성했을 때, 자, 어, 어라, 어라, 어라. 아, 잠깐만. 기둘, 기둘, 기둘. 아, 또 나와버렸네. 자, 자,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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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 날려, 날려. 괜찮아. 날려. 날려, 괜찮아. 지금 괜찮아. 아, 요거 하나 영향을 못 받는데. 아니, 어떻게 이렇게 됐니? 날려, 날려. 그래. 아, 이거 분해기 필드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분해기 필드가 답이었을 수 있어. 깔끔하게 필드가 나와야 되는데, 어차피 이제 암살이 들어가니까 스위치가 들어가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첫 번째 경기니까 지금 부족한 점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도박 성장을 사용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더 많은 점화를 날릴 수 없었다. 아, 이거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감이 안 오네. 협동이랑 맞는 주사위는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이, 이 점화 주사위가 너무 서포 쪽에 부담을 많이 주기 때문에, 그래서 광산을 일단 들긴 들었는데 어, 필드에 전체적으로 광산의 효과를 보지 못하는 것 같고, 일단 지켜보죠.
근데 어, 표지로 쓰기에는 예쁘다. 어차피 이제 첫 번째 시, 시도니까 뭐 크게 바라지 말자. 제가 이제 도박성장이랑 조커를 넣은 이유는 어, 생각보다 서폿의 부담이 굉장히 클 것 같아서 스스로 빌드업해서 딜력을 확보하고 눈금업을 하기 위해서 넣은 건데, 도박성장을 사용하다 보니까 많은 양의 점화를 날릴 수 없었고, 그러니까 결국은 그냥 저 혼자 스스로 그냥 빌드업만 하게 된 꼴이 된 거죠. 점화를 이용해서 서폿의 에스피를 뺏어서 그, 어, 뺏은 대량의 에스피로 그걸 데미지로 전환을 시키는 거거든요. 그게 이제 목표인데 일단은 지켜봐야 되겠다. 일단 어디까지 가나 한번 보자고.
A few moments later.
자, 뒷보스 레온. 아, 스킬 맞네요. 레온 스킬 맞고 이거 합치자. 합쳐버려. 잠깐만. 이쪽으로 합쳐. 와, 애매한데. 애매한데 이거? 자, 자, 일단 됐어. 일단 복구 됐어. 어, 어, 이게 복구가 된다고 이렇게? 처리가 되긴 되는구나. 오, 뒷보스 스킬을 맞나 안 맞나 잘 보죠. 처리. 맞았어! 맞았어! 아유, 이런. 맞네. 이거 생성을 하면은, 잠깐. 생성하면 안 돼. 생성하지 말자. 생성하면 무조건 손해야. 이거 합쳐야 될 수 있어. 그렇게 되면 이거 딜력 빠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렇지. 그래 그래. 오히려 아 근데 뭔가 펑크나 이, 이빨 빠진 게 굉장히 보기 싫어. 이 강박증이죠. 그죠? 이거 생성할까 말까 여러분들. 아 왠지 이거 진짜 이거 생성하고 싶은데 손이 근질근질 하거든? 실수인 척하고 확 눌러버릴까 이거? 에쿠 이러고. 아 이거 굉장히 이거 보기 안 좋은데. 백 라운드 가나요? 구십구 웨이브. 잡아! 안돼! 그거 치면 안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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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야 이거 지금 어떻게 해야 되니 이거? 잡을 수 있을까? 괜찮아. 딜이 아직 두 개이기 때문에 이 대 일이야. 지금 딜 넣고 있는 녀석 둘. 자, 백라 가나요? 잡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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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야 가지마. 들어가지마. 안돼!
잡았습니다. 잡았다. 와, 아, 백날 갔다. 어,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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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 자, 이 대 일, 이 대 일로 지금 싸워가지고 한 녀석이 방해를 했는데 두 녀석이 성공했어요. 아이고, 자, 이거 생성을 하, 하면은 이거 끝날 것 같은데 왠지 그냥 스킬을 맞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이걸 이렇게 백날을 가네. 전혀 생각 없었어. 그냥 시험용 덱이었기 때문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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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 맞아 그냥 이제부터 생성. 아, 야, 이거 생성 두 개 했는데 도성 안 떴어. 달이나. 자, 왜? 자, 고생했습니다. 어우, 야, 이 폴라리스 진신남님은 꽤 열심히 했다. 주사위 클래스도 낮은데 진흙 속에 피는 꽃과 같이 아주 열심히 고생 많으셨어요.